오늘은 잠언 11장 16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제 11장을 시작할 때는 이 개인의 공의가 잘 지켜지면 공동체, 그러니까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것을 보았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개인의 삶에 나누는 삶이 되면 이 공동체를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큰 주제가 무엇인가를 보면 이제 나누는 삶이 무엇인가, 또 움켜진 삶이 무엇인가, 이 두 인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어떤 이들은 가진 소유를 이렇게 나누는 사람들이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움켜쥐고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죠. 어제 말씀처럼 공의를 행하는 사람들이 공동체를, 세상을 유익하게 하는 것처럼 역시나 나누는 사람들을 통해 세상은 유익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 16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이 유덕한 여자, 유덕하다라고 하는 말, 이 히브리어로 헨이라는 말은 자비, 호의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비를 베풀 줄 아는 여자는 이런 말이에요. 자, 그런 여자는 어떻다고요? 존영을 얻어요. 이 카보드라고 하는 존영이라는 단어는 풍성하다, 풍부해지다, 영광스럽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비를 베푸는 여인은 오히려 더 풍성하고 풍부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남자는 뭘 하고 있어요? 근면하게, 우리가 어제 보았죠. 성실한 삶에 대해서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돈을 벌어와요. 그러면 여인은 그걸 열심히 또 나눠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 부부가 요즘에는 한 사람이 버는 가정은 많지는 않지만 열심히 벌어와요. 그다음 열심히 나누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떻게 된다고요? 풍성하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계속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어요. 24절에도 보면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분명히 다른 사람에게 흩어서 구제해주고 있어요. 근데 점점 더 부해져요. 근데 어떤 사람은 과도하게 아껴요. 쓸만한데 인색하게 살아가는 거죠. 근데 그 인색한 인생이 오히려 가난하게 될 뿐이다라고 말씀해요. 25절에 보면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해지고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해진다라고 말씀해요.
뿐만 아니라 26절에 보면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있대요. 곡식을 왜 안 내놓을까요? 또 곡식을 왜 팔까요? 우리가 평상시 같으면 괜찮은데 나라가 어려울 때가 있죠. 흉년이 될 때가 있죠. 그때를 생각해서 곡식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려울 때 그것을 아주 비싼 값에 팔아내는 거죠. 근데 이게 평상시에 이렇게 곡식이 돌아야 되는데 그걸 위해서 가지고 움켜쥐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이익이 될 때 그것을 풀어서 엄청난 폭리를 취하는 거죠. 내놓지 않는 거예요. 사람이 어려워서 이제 좀 풀어야 되는데 풀지 않고 계속 버티는 거예요. 그러면 값은 천정부지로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잘 읽어보면 결국은 사람들이 흩어 구제하고 나누기보다 움켜쥐고 자기에게 조금 더 이익이 되게끔 만들어가고 싶은 인생이 있고 아니면 나누고 베푸는 인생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그렇게 나누고 베푸는데도 풍족하고 넉넉하고 부족함 없고 윤택하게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움켜진 사람들의 인생은 어떨까요? 사람들이 왜 움켜질까요? 내가 움켜쥐고 있으면 그만큼 내가 더 많은 것을 가지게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계속해서 과도히 아끼는데도 가난하게 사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걸 풀어낼 줄 모르니 가지고 있어도 가난한 인생을 살아가는 거죠. 이들이 움켜쥐는 또 하나의 이유는 28절에 보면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뭘 의지하기 때문에 움켜질까요? 재물을 의지하기 때문에 움켜쥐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은 재물을 의지하기 때문에 움켜쥐고 살아요. 성도는 재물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재물을 사용하는 자로 살아요. 재물을 의지하는 자와 하나님을 의지하여 재물을 사용하는 자는 삶이 다른 것이죠. 우리의 인생 속에 주어진 은사를 움켜쥐고 있는 사람이 있고 그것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사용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용한다는 말은 도구에 불과한 거예요. 그게 많으면 많이 사용하는 거고 적으면 적게 사용하는 거지 도구는 사용할 뿐인 거죠. 그게 자랑은 아닌 것이죠. 그런데 세상은 그것이 의지의 대상이 되어 있다라고 28절에 말씀해요. 그래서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그게 의지의 대상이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의지의 대상이 아닌 모든 인생은 마지막에 패망이 무엇인가를 보여줘요. 반면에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더욱 번성하게 된다라고 말씀해요. 재물을 나누지 않은 또 하나의 부류의 특징은 22절에도 보면 재물을 나누지 않고 자기에게 치장하는 것에만 집중되어 있는 여인들, 어떤 모습일까요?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대요.
그는 치장할지 몰라도 그건 돼지코의 금고리와 같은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나누고 흩어 구제하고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고 그렇게 살아가는 자가 더 윤택하고 더 부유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이 일반론적으로 우리가 이 산수를 조금만 해보면 과연 이게 맞는 건가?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있는데 그걸 움켜쥐었을 때 내가 더 부유할까요? 아니면 그걸 막 쓸 때 부유할까요? 우리의 생각에는 그냥 산술적인 계산만 해봐도 아, 이게 말도 안 된다. 안 써야지 더 나한테 많이 남지, 쓰는데 무슨 부유해지고 쓰는데 뭐 더 많아지냐, 이게 너무나 말도 안 된다. 맞아요. 우리가 우리의 머리로 하나님 없는 인생 속에서는 이 말은 말이 안 돼요, 사실. 여러분, 성경의 내용들을 그냥 일반론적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갖다 붙일 때 이게 과연 말이 되느냐라고 묻는다면 말이 안 될 수 있어요. 근데 왜 우리는 이 말씀이 말이 되는가? 여기에는 누가 존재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존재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누고 살아라. 내가 있잖아. 그게 전제인 거예요. 세상은 이 말씀이 사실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요. 나누어서 더 부유해지기 때문에 나누는 게 아니라 그게 그냥 의무인 거예요. 그렇게 살아야 마땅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하세요. 믿음의 사람들에게 아니 한 푼이라도 아껴야 부유해지지 라고 세상이 말하지만 하나님께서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누고 베풀고 구제하고 살아라. 내가 채울게. 내가 너 책임질 테니 너는 계속해서 남을 윤택하게 하는 삶을 살아봐라. 그럼 내가 널 윤택하게 해줄게. 그래서 24절, 25절, 26절 다 그 맥락이에요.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해져요. 아니, 구제를 좋아하는데 왜 풍족해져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해져요. 아니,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여기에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 하나님께서 주신 건강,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 다른 이들에게 흘려보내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그렇게 해서 우리가 부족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채워주시겠다라고 성경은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재물을 의지하고 살아갑니다. 믿는 자는 재물을 사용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만큼 그건 자랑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 은사라고 하는 영역에 물질도 포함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보는데요. 건강, 내가 아무리 관리를 해도 건강을 관리를 별로 안 하는 것 같은데도 더 건강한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건 주신 거예요. 그냥 사용하는 거죠. 그걸 의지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건강하다, 건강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건강은 사용하는 거예요. 나에게 주신 시간은 사용하는 거예요. 나에게 주신 물질은 사용하는 거예요. 그걸 의지하는 게 아니에요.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한다라고 말씀해요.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에게 주신 것을 사용하여서 오늘도 흩어서 나눠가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거예요. 그렇게 하는 거다. 내가 책임질게. 내가 도와줄게. 왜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늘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저희도 아이들에게 어디 나가면 친구들한테 뭐 좀 사주고 뭐 필요한 거 있으면 같이 먹고 그렇게 해라. 아빠가 용돈 줄게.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내가 너 먹고 살아가는 거 책임지니까 너 나누고 베풀고 주를 위해서 그리고 그 이웃들을 위해서 살아가라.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우리 인생이 부유하게 나누는 삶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